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너무 예쁘신 분이 옆에 있으니까 저는 그냥, 예, 그냥 존재감이 없어 보이네요.
이 설마.
아주. <laughs> 일단 오늘 이코노미스트 방송국 기자분이시며 또 한국 통역을 하시는 분이신데요. 와, 진짜 예쁘시고 통역도 잘하시고 한국말도 잘하시고 저는 오늘 너무 영광입니다. 자기소개 부탁드립니다.
어, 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laughs> 아, 저는 통역가 겸 기자로 일하는 로즈입니다.
<laughs>
그 처음 인터뷰를 만났거든요.
네.
그래서 인터뷰를 통해 이런 기회가 생겨서 너무 반갑고 좀 영광으로 생각합니다.
아, <laughs> 감사합니다. 오늘 첫 데뷔라고 생각, 아, 한 번도 나가신 적 없으세요?
네. 네, 저는 유튜브에서 나와본 적이 없고, 저 카메라 앞에 서 있는 거 사실은 좀 하기 싫으니까 <laughs> 오늘 요- 유튜브 데뷔요.
음. 아, 아, 감사합니다. 저 너무 영광인데요. 북한 관련해서도 많이 기사 쓰시는 거죠?
네.
그럼 북한 사람들 만나보신 적 있나요?
네, 좀 있어요.
아, 그럼 북한에 대한 이미지는 어떻게 생각하고 계시나요?
뭐랄까요? 그 처음에는 그 미국에 있었을 때는 뭐 영화이나 그런 거를 봤을 때는 물론 가난한 사람들이고 불쌍한 사람들이에요.
네, 네, 네. 아,
그리고 약간 특히 미국에서는 그 세뇌된 이미지 있어요. 그래서 사람들은 뭐, 뭐 세상에 부름 없어 진짜 믿는 살고 있다는 것으로 보이잖아요.
아, 네, 맞아요.
그 부모님은 심리학자들이요. 그래서 약간 세뇌 같은 게 거의 없고 사람들은 뭐 어려운 환경 속에서도 아직도 뭔가 비판적인 사고 방식을 가질 수 있잖아요.
오, 네, 네. 아, 네,
그래서 직접 만나보니까 제일 궁금한 것은 북한에 있었을 때는 진짜 뭐를 생각했을까?
네, 네.
진짜 믿었는가? 너무 물어보고 싶었어요.
아, 오. 그 만나보시니까 어떠셨나요?
어, 물론 좀 기대했다시피, 물론 그때는 믿는 게 있었고, 안 믿는 게 있었고, 그리고 뭐 이브 세상에 뭐 궁금한 게 많았고, 근데 물론 그, 그, 그분들은 탈북하신 분들이라서 약간 일반화시키기 좀 어렵긴 한데, 그리고 제일 그 인상이 깊었던 부분은 그 탈북 과정에서 진짜 어려운 걸 겪고 힘든 일을 겪었는데, 아직도 좀 뭐 잘 살 열망이 너무 컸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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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네, 네. 아, 네.
그래서 힘드니까 잘 살아야 한다.
아, 힘드니까 잘 살아야 한다. 여기 와서 그걸 느끼셨나요?
어. 네, 그래서 아 그거를 봐서 아 참 멋있다고 <laughs> 생각했어요.
아, 네. <laughs> 멋있다고요? <laughs> 아유, 진짜 감사합니다. 그러면 북한에 대한 이제 세상에 부러움 없어라를 시- 실제로 믿고 계시다가 직접 만나서는 그 생각이 아예 깨져버렸겠네요?
음. 물론 네, 네, 그때는 물론 그 무너졌고 물론 사람들이 개발 개이고 개인들이 잘 다르겠지만 지금 내 이미지는 많이 바꿨고 사람들은 그냥 그 환경 속에서 해야 하는 일을 하고 있고 그리고 자 개인을 점점 점점 개인을 위해 움직이는 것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좀 들어요.
네, 네. 네, 네, 네. 아, 아, 믿기지 않네요. 왜냐하면 저희 북한에서는 외국인 분들을 만나는 게 이제 거의 불가능한 일이거든요. 근데 이렇게 직접 저는 그 드라마, 이게 영화, 북한에서 영화 많이 봐가지고 영화에서 이게 외국 분들이 막 이렇게 눈이 이렇게 얼굴이 하얗고 키도 크고 막 머리가 <laughs> 머리가 완전 그냥 노랗고 뭔가 진짜 멋있잖아요.
음.
그런 분을 단 한 번도 만나본 적이 없었는데 이렇게 만나니까 너무 신기해요, 저는. 그리고 제 영상까지 이렇게 출연해 주시니까 와, 저는 너무 막 감동이 감동 감동입니다. 그러면 고향은 어디세요?
아, 저는 캘리포니아 출신이야.
아, 캘리포니아.
음.
아, 어, 어, 네.
캘리포니아는 뭐 저 이미지 혹시 있나요? 약간 바다이나 어, 아니요.
아, 없어요. 아, <laughs> 자식 없어요.
캘리포니아는 미국에 서해안이 있고 저 아주 큰 주요, 사실은.
아, 네네.
일본과 거의 비슷한 크기요.
오, 서, 오, 진짜요?
네, 그래서 운전한다면 북부에서 남부까지는 거의 하루 걸려요.
우와, 진짜 크네요.
진짜 커요. 근데 우리는 바다도 있고 산도 있고 살기 좋아요.
살기 좋네요.
일 년 내내 그 반달 티셔츠를 입어도 되고 뭐 조금 추운다면 뭐 세타이나 그런 걸 입는데 한국에 와 보니까 옷장이 네 배 커졌어요.
어, 와, 아, 네. 음, 맞아요, 맞아요. 봄, 가을, 겨울, 여름.
아, 사계절이 처음이요. 여기 와 보니까 거의 진짜 처음이요.
아, 그러면 겨울 엄청 춥겠네요.
아, 죽, <laughs> 좋아 죽었을 거예요.
그쵸. 저는 그 태국? 태국에 가봤었는데 그분들은 조금만 추워지면 얼어 죽는다고 하더라고요.
어, 어, 진짜요?
네, 진짜요. 진짜예요. 와, 한번 가보고 싶네요.
어, 한번 가보세요. 한번 가보세요.
네, 진짜 한번 가보고 싶네요.
네,
북한에서 오신 분들 만나셨을 때 어떤 게 가장 인상적이었나요?
네. 어, 아, 이거는 저 인상 깊었던 대화 하나였는데, 제가 그 평양에서 나오신 분이랑 얘기하면서 그분이 그 부동산이나 아주, 아주 자본주의스로 <laughs> 일을 하게 되었는데, 음, 북한에서 왔는데 어떻게 이런 센스 있었을까?
네, 네. 오, 네.
어떻게 이렇게 기업할 수 있을까?
아, 네,
물어봤을 때는, 어, 다른 기업, 한국, 그, 한국에서 기업하는 사람들을 대비하면 제가 그 실패에 대한 겁이 없대요.
네, 네.
왜 그럴까?
오,
여기서 그 북한에서 실수하면 죽을 수 있어요.
네. 오.
근데 한국에 와서 실패해도 배부르게 잠잘 수 있다.
아, <laughs>
어, 그래서 실패도 뭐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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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섭나 했고
아, 뭐가 무섭나? <laughs> 배짱이죠?
어 진짜 인상 깊었어요.
어, 그게 너무 어렵게 살다 보니까, 그러니까 이 환경이 여기는 너무 좋잖아요.
음, 네,
그쪽하고 대비가 안 되고 갇힌 생활을 하다가 밖에 나오니까 사실 두려운 게 없죠. 저도 그래요. 두려운 게 없어요.
음,
그러니까 진짜 두려운 게 없어지는 게, 어, 나는 거기서 이렇게 사는데 여기서 이렇게 사는 건 너무 감사한 거고, 실패를 하더라도 또 다시 하면 되니까, 예, 얼마든지 가능하니까, 북한에선 그러면 가능할 일이 없거든요.
음, 그쵸.
<laughs> 와.
또 다시 기회 생길 수 있죠.
네. <laughs> 북한에 대해서 그럼 취재하면서는 진짜 놀랐다 싶은 게 있나요? 거의 비슷한 질문인데요.
어, 취재하면서 놀라는 게 많고, 저
아, 놀라운 게 많으세요? 어,
뭐 예를 들면 이건 제일 놀란 것이 아니지만 저 특히 혹시 이거 서양 사람이 이거를 보고 있다면 <laughs> 아 그 북한에서 그 일월마다 그 새해마다 그 피 그 필요 그 투쟁이 있잖아요.
네. 네. <laughs> 네.
비 비료?
아, 비료, 비료.
어 비료 투쟁이 있잖아요.
아, 비료투쟁.
어
아, 그게 농사 지을 때마다 비료투쟁 하는 거.
네. 네. 그래서 거의 모든 사람들이 다 비료를 모이고 뭐 몇십 키, 몇십 킬로를 모이고 좀 제출하는 듯이 해야 하잖아요.
아, 어, 네. 네네네.
그래서 진짜 미국 사람으로서 우리 정부가 우리한테 이런 그런 거를 시켰다면 진짜 혁명하겠다.
음, 아, 그렇죠.
내전이 되겠다.
대비가 안 되죠. 이제 미국은 진짜 우리 한국보다도 더더욱 자유로운 나라잖아요.
그죠?
근데 그런 말씀을 들으실 때 깜짝 놀라실 수밖에 없었을 것 같아요.
그죠?
그럼 총살하는 건 어떻게 생각하세요?
응?
죄 없는 사람을 한국 드라마 봤다고 총살하는데 그런 건 어떻게 생각하세요?
응.
네,
사실은 그 총살에 대한 얘기를 처음 들었을 때, 그래서 이거는 고등학교 때였을까?
네, 네.
좀 과장이라, 과장한 소식이라 인 줄 알았어요. 뭐, 물론, 어, 그런 뭐, 그건 한 사례 한두 번 있겠, 있겠지만, 사실은 그렇게 그 흔한 일이 아니었다.
오, 거짓말인 줄 알았네요. 네, 음, 아, 아,
이거는 그냥 선전이요. 저도 고등학교 때는 사실 저 많이 좌파였어요.
아,
그래서 아 북한에 대한 이미지는 진짜 그럴 수 없다.
네, 아.
이거는 다 대, 그 판북 선전인 줄 알았어요.
음, 아, 그러니까 이런, 아, 저도 몰랐는데 이- 오늘 좀 알게 됐네요. 그러니까 북한에 대한 이미지를 좋게 바라보셨고, 그리고 그거를 이제 증언하는 내용을 좀 안 믿으셨네요, 한동안은.
음. 네, 네.
아,
그래서 그거는 사실 그 북한에 저 또 알고 싶은 계기였어요.
음,
그 약간 좀 과한 일을 보니까 아 이럴 수 없다. 저도 제가 좀 사실을 알고 싶었으니까 저 그 바버라 데맥 기자님의 그 세상이 부럼 없어라라는 책이 있어요.
음, 아, 네.
혹시 들어본 적 있으세요?
어, 세상에 부러법사라는 늘 듣던 소리지, 어릴 때부터.
어, 이거는 그 약간 코난의 행군 정치인 씨에서 나오신 세 명을 인터뷰하면서 약간 그분들의 그 생활에 대한 이야기도 있고, 이거는 그 진짜 영어로 된 책 중에서는 제일 영향이 셌다고 할 수 있어요.
책은 못 봤어요. 네, 네, 네. 어, 어,
그래서 진짜 북한 사람들이 어떻게 사는지 그냥 그 과한 일도 아니고 그냥 진짜 그대로 그 보여주는 책이라서 그걸 읽어서 아, 사실은 그렇다.
네, 네, 네. 어,
어, 이거는 정말 진짜 있다. 어, 사람들이 이렇게 그 굶어 죽는 게 있었다.
어. 아, 굶어 죽는 게 있었고 총살도 있었구나.
어,
그거를 그 책 보면서 이제 인식이 바뀌신 거예요?
네. 그래서 그때는, 어, 물론 반북 선전이라고 할 수 있지만, 아, 사실은 선전보다 나쁠 수도 있어요.
네, 네. 음, 음, 아, 그러고, 음, 네.
약간 요, 영어로 이런 표현이 있는데요. Truth is stranger than fiction.
아, 영어를 너무 잘하시네요.
그
<laughs> 갑자기 내 귀가 잘못된 줄 알았어요.
<laughs> 뭡니다.
아,
아, truth is stranger than fiction은 사실은 픽션보다, 사실은 소설보다 이상하다.
네, 네, 네.
그래서 역시 알아볼수록 이상해진다.
오, 아, 아,
그래서 이 그런 경우에도 북한을 좀 알수록 믿기 어려운 일이 많고 좀 진짜 와, 우리 세상에서는 이런 나라 있구나 생각이 많이 들었어요.
네. 음, 아, 오, 진짜 처음에 모르셨네요. 그러, 그러니까 이게 모르신 분들이 있다고 해서 저는 정말 무슨 소리나 했거든요.
어,
알면서 모른 척 한다고 생각했어요.
음,
네, 그런 생각도 했었거든요.
아,
근데 진짜 모르시는 분들도 있는데 그때 세상에 부러움 없어라를 진짜로 믿으셨다니까 너무 순진하셨는데요.
아 진짜요? 음,
저는 북한에 있을 때 한국에 대한 안 좋은 교육만 받고 자랐어요.
음,
그리고 북한처럼 이런 나라가 어, 없다는 걸 모르고 그냥 당연하게 내가 이런 통제를 받고 이런 구속당하고 하는 거 너무 당연하다고 생각을 했는데, 네, 한국 드라마 보고 한국 그 매체 보면서 "헉, 뭐지?
음, 음, 그렇죠.
내가 알고 있던 건 전혀 아닌 거예요. 그게 믿기지 않았어요.
어,
처음에 저도. 아니야, 이럴 수가 없어. 그랬는데 진짜 신처럼 생각하는 거 있죠. 북한 사람들이. 김일성이를.
어, 그죠.
예, 엄청나게 그런 막 세뇌 교육을 받아가지고 막 영화 욕하면 막 진짜 큰일 나는 거예요.
음,
근데 그렇게 마음을 그런 마음으로 살아가다가 갑자기 이제 한국 드라마 보고 막 거기서 이제 한국에 대한 나쁜 교육만 받고 그 말을 진짜 믿고 살았는데 알고 봤더니 그것도 아니고 그리고 거기에서 난 이제 북한의 실체를 이제 알게 되는 거죠.
음.
네, 그때는 뭐야, 속았잖아.
어,
막 이런 기분이 있잖아요. 네, 저희들도 모르고 사는 거예요.
아, 아, 그죠.
네, 근데 지금은 이제 많이 바뀌었어요. 그게 바로 한국의 드라마 전파가 큰 거죠.
음,
네, 그 파워가 엄청 시- 크기 때문에 요즘에 믿는 사람 없지만 옛날에도 저희도 그렇게 생각했거든요. 정말 우리가 세상에 부러움 없는 사람이구나. 야, 진짜 저희 오늘 좀, 좀 충격인데요, 살짝. 어떻게 그거를 이런 사람들이 증언도 안 믿으셨다니까 <laughs> 너무 충격이에요.
어,
그러니까 북한도 그래서 좋아하는 사람이 있나 봐요.
아, 그쵸. 그, 뭐, 혹시 유튜브 간다면, 그, 북한 예술 영화 있잖아요, 몇 개.
네, 네, 맞아요. 예.
그리고 댓글을 본다면, 아, 우리나라 구십 대, 팔십 년대 그 소련 시대에서는 이렇게 아름다운 나라였는데, 아, 참 그립다.
네, 음, 어, 아,
아니면 미국 사람들이라도, 아, 미국이 사회주의였다면 이렇게 예쁜 여자 있을 거고, 우리는 이렇게 평화롭게 살 수 있다.
네. 미-
진짜 그런 댓글이 있어요.
오,
농담인 댓글일 수도 있긴 한데, 너무 많아서 다 농담일 수 없어요.
네.
그래서 우리나라에서도 그런 거를 진짜 믿는 사람들이 있을 것 같아요.
아. 아, 그쵸, 그쵸. 이게 그냥 이제 그 티비하고 실생활은 너무 다르거든요.
그쵸?
진짜 들어가 보면 평양하고도 또 대비하면 안 되는 게 평양은 그래도 많이 신경 써서 하는데 지방 같은 경우에는 초가집 사는 사람들이 진짜 많고 진짜 굶어 죽는 사람 너무 많아요.
어, 음,
그냥 도로 시설부터 시작해서 다 엉망이에요. 세상에 부러움 없어라가 아니고 세- 세상에 운이 없어라. <laughs> 진짜 거기 태어난 건 난 운이 없어라.
음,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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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엉망입니다. 와, 참. 어떻게 그렇게 영화를 하나 보고 그 영화를 보면 그게 아무튼 네, 그럴 수도 있죠. 네. 참 오늘 또 새로운 걸 알게 됐습니다, 제가. 그러면 기자분께서는 북한 관련 뉴스를 다루실 때 좀 힘드셨던 부분이 있으셨나요?
네. 네.